팔월 달 방송에서 중국 굴삭기를 언급을 해주셨어요. 이제 댐 건설 때문에 호재도 반영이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면서 해주셨는데 앞으로 또 장기적으로 우리가 긍정적으로 전망할 수 있을지 이런 걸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굴삭기는 이제 제가 국내 업체를 통해서 제가 이제 역으로 업데이트를 했어요. 국내 이제 대표 두 개가 있잖아요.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랑 건설기계랑 건설기계만 미팅이 돼서 했어요. 했는데 우선 중국에 대해서 어떤 체감이 느끼는 건 없어요. 근데 최악은 지나서 와이와이로 이제 국내 업체들도 성장이 나왔거든요. 그거는 있는 것 같고, 댐 건설하고 철도 건설로 제가 좋게 보는데 이거가 실제적으로 기업들한테 반영되는 데까지는 한 육 개월 정도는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착공이 들어가면 폭파도 해야 되고 뭐 거기가 고산지대다 보니까 한국에서는 그렇게 될 것 같고요. 근데 중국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어떻게 보면 경기 민감주 중에 하나인데, 철강 칠월 달에 이제 십 대 이제 구조조정 발표 산업이 나왔어요. 뭐 철강화학 이렇게 나오다가 그때 한번 기대감에 빵 움직였다가 지금 한 달 동안 조정받고 있다가, 그래서 이 굴삭기 같은 경우는 시월 달에서 중국에서 얘기한 십 대 구조조정 산업 안에서 어떤 발표들이나 이런 게 정-, 구체적으로 나오면 그때 한번 움직임이 있을 거라 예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실제적으로 이 굴삭기 업체들이 오-, 오더를 받는데 한 육, 팔, 육, 칠 개월 걸리잖아요. 댐이 칠월 달에 착공이 들어갔고 철도가 십일월에 착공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 시기는 좀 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떨어지지도 않고 가지도 않고 지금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 삼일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샤니라고 한국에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냥 샤니라 그러면 다들 아세요. 여기서 여-, 저희가 유의 깊게 봐야 될 게 이제 수출 비중이 제가 십구 년도하고 이십사 년도를 적어놨거든요. 그전에는 샤니만 좀 수출 비중이 높았고 이십 퍼센트였고 지금 이십사 년도에는 육십사 퍼센트인 거예요. 서공중공업도 팔 퍼센트 있다가 지금 사십육 퍼센트. 대부분이 지금 사십, 오십 퍼센트대까지 올라왔거든요. 샨, 삼일중공업이 가장 잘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내수가 굴삭기가 기본적으로 강산, 부동산 이런 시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중국이 안 좋다 보니까 얘네들도 경쟁력이 있다 보니까 해외에 진출을 많이 한 거죠. 이게 이제 댐건설 지역이거든요. 이게 야루창 부강이라고 참 이름이 어려워요. 밑에가 인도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이랑 인도가 사이가 안 좋은데 지금 미국 때문에 표면적으로 사이좋게 <laughs> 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인도에서 이것 때문에 문제가 많은데, 이게 중국에서 급하게 결정한 게 아니라요. 삼십 년 동안 지질 조사를 하고 지금 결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 엄청나게 오랜 기간 동안 조사를 한 거거든요.
되게 오랜 기간 동안 <laughs> 검토를 했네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강행한다고 보고 있고 이미 착공이 시작이 됐습니다. 한국에서 중국 이제 산샤댐이라고 많이 알려져 있거든요. 뉴스는 이거의 세 배 규모라고 돼 있는데 세 배가 아니에요. 산샤댐이 사십 조거든요. 이번이 이백삼십 조예요. 그러니까 여섯 배의 규모인 거죠. 근데 산샤댐이 이게 구십삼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니까 거의 십육 년, 십칠 년 동안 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지금 칠 년 동안 한다고 하거든요. 왜냐면 과거 대비 지금 기술력이 많이 올라왔으니까.
여기 안에서 아마 <clears throat> 십 퍼센트가 굴삭기나 이런 뭐 건설 중장비 쪽으로 이제 들어가거든요. 이 비중에서 투자 금액에서. 그러니까 규모가 적은 금액은 아닌 거죠. 그다음에 두 번째 나온 게 이게 철도인데요. 한국에서도 알려진 리장위에 옥룡설산 뭐 이쪽이 굉장히 철도가 잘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를 또 이어주는 공사를 하는데 이게 칠십 조예요. 이게 십일월 달에 착공이 들어가거든요. 이 두 개의 프로젝트의 공통점이 뭐냐면 다 고산지대예요. 삼천에서 해발 사천 미터 이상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높고요. 그러니까 굴삭기의 역할이 엄청나게 중요한 거고, 고산지대다 보니까 사람이 계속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 중국에는 이미 강산에서 저희가 무인 자율주행 다룰 때 무인 강산에서 이, 그러니까 강산을 작업을 할 때 무인 그 굴삭기를 쓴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중국은 이미 투입이 됐더라고요. 근데 한국에서는 제가 미팅을 했더니 건설기계에서 있는데 아직은 누가 소비자가 원하는 <laughs> 사람이 없어서 아직 판매가 되진 않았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근데 중국에서는 이미 삼일중공업하고 아까 성웅중공업이 판매가 됐더라고요. 이거는 러시아는 제가 이제 넣었는데 지금 종전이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됐는데 뭐 트럼프 임기간에는 되지 않겠어요. 이거는 제가 플러스 알파로 보고 있는데 러시아의 굴삭기 구십 퍼센트가 중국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종전이 되더라, 다 되거나 휴전이 되더라도 대부분 많이 파괴가 된 지역이 러시아가 가지고 싶어하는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여기에 들어가는 굴삭기는 대부분이 중국계가 들어갈 것 같아요. 기업들이. 이제 회사 실적 관련해서 앞에 세 개 종목만 지금 그래도 레포트들이 커버가 나오고 이렇게 실적 향후 전망에 대해서 나오더라고요. 이제 삼일중공업 같은 경우에 이십사 년도 마이너스였잖아요. 이십사 년도 조금 개선되고 올해부터 성장폭이 나오는 거죠. 최악은 벗어났는데 이게 플러스 알파가 언제 폭발적으로 나오냐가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회사 주가로 봤을 때는. 이게 성웅중공업 같은 경우에도요. <clears throat> 이게 칠월 십일날 나왔거든요. 보시면 이십삼 년, 이십사 년 마이너스잖아요. 아까 삼일중공업은 이십사 년이 플러스인 게 수출이 많이 돼서 그래요. 수출이 육십 퍼센트 넘어가면서 그게 국내가 줄어든 걸 커버하다 보니까 그래도 소폭이라도 성장률이 나왔던 거고, 성웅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그만큼은 아니다 보니까 작년에도 마이너스였는데 지금 턴하고 올해 내년 근데 성장률로 보면 삼일중공업이 더 좋기는 해요.
네.
근데 얘도 어쨌든 해외에서 잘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정부하고 관련된 기업, 국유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정부 프로젝트에는 좀 많이 투입이 되다 보니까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이제 보시면 경기민감주 투자하실 때는 저퍼에 사시면 안 돼요. 고퍼에 사셔가지고 저퍼에 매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세 번째 유공기계란 회사인데요. 여기도 보시면 성장률이 올해, 근데 여기는 굴삭기보다 아마 그 트럭하고 다른 게 좀 더 많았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성장률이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이 세 업체 모두 guidance가 저는 다 바뀔 거라 보고 있고, 이에서 지금 이게 오월 달에 나온 레포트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항상 제가 투자할 때 좋아하는 게 그거거든요. 시장에 많이 안 알려진 재료를 갖고 이 회사의 향후에 좋아진 재료가 시장에 안 드러났을 때 우리가 그걸 알고 있으면 이게 굉장히 큰 무기거든요. 근데 가서 무작정 기다릴 수는 없지만은 이거를 알고 있고 주식을 저희가 간종을 하거나 관찰을 하면 굉장히 좋은 타이밍에 진입을 할 수 있고, 그러면 기간 대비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좀 재미는 없죠. 워낙 지금 반도체 로봇, 온통 반도체 로봇 얘기밖에 안 해요. 중국 얘기하면.
그렇죠.
근데 차트 보시면 사기 굉장히 어려워, 신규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지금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이런 섹터에서 더 수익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또 이거는 국내하고도 연관된 섹터이기 때문에 좀 유심히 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